긴 시간 고통받으시던 아버지께서 떠나셨습니다.
그대 어제는 안녕히 잠들었나요? 춥지도 덥지도 않게
피할 사이도 없이 너무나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. 벽돌탑 역시 물줄기가 닿자마자 한순간에 힘없이 무너져 버립니다.
어제 방송에서 보신 그 파괴력으로
나는 무얼 해야 하는지 어디로 가는 건지 그때
예, 이렇게 돌아가셨습니다. 여러분의 양심이 온전히 깨어나지 않는 한 역사는 반복됩니다.
머리 숙여 사죄드립니다.
누가 내게
희망을 모아주십시오.
답을 알려주면 좋으련만 다들 바쁘게만 살고 있어서 외로운 맘 혹시 그대도 어젯밤 뒤척이지 않았을까?
과연 유족의 입장을 존중해서 떠났을까요? 경찰이 죽였는데 부검이 웬 말이냐?
문득 걱정돼서 안부를
어렵지만 이박 삼일간의 투쟁을 전개하고자 합니다. 백남기 투쟁본부와 유가족은 여러분 시민들 믿고 그렇게 할 수 있죠?
앞만 보고 달렸던 나를 찾지 못했던 그 시간들과 맘에 말도
그리고 이 방송을 보시는 전국의 모든 양심 있는 시민 여러분, 이곳으로 많은 방한용품과 소식을 보내주십시오.
가슴 벅찬 꿈들이 시들어갈 때 나는 무얼 해야 하는지 어디로 가는 건지 모를 때 누가 내게 정답을 알려주면 좋으련만 다들 바쁘게만 살고 있어서 외로운 걸. 혹시 그대도 어젯밤 뒤척이지 않았을까? 문득 걱정돼서 안부를 물어봐요. 혹시 그대도 어젯밤 뒤척이지 않았을까? 문득 걱정돼서 안부를 물어봐요. 요즘 요즘 잘 지내냐고.
당신이 일어나 농사를 지어야 살 수 있지. 이 땅의 농부가 농사를 지어야 살 수 있지. 당신이 일어나.